우와, 이거 진짜 딱 MZ들이 좋아하게 생겼어요.
오, 그래요. 아, 본인이 MZ잖아요.
맞아요.
좋아요, 본인이?
이런 감성을 요즘 또 많이 가요.
역시 감성이 아니라 갬성이라고 하는구나.
감성, 감성.
아, 나무는 그대로 살렸어, 다. 그러니까 이게 다 자체 인테리어잖아요.
맞아, 맞아.
예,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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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하는데요?
예.
근데 왜 느낌이 이렇게 뭐 준비하는 느낌이지?
아, 지금 오픈 준비.
아,
아, 오픈 준비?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아직은 오픈
여기는
하고 있어요.
준비.
인테리어를 지금 하고 있나 이런 느낌이.
오.
아, 그 원래 있는 거 그대로 다
꽤 오래된.
우와.
네.
살려서, 예, 여기,
이게 실제 집인 거죠?
아, 예.
예.
아, 대표님 준비를 진짜 많이 하셨다. 역시 사업가답게 철저하게 이렇게
네.
네.
예, 세트까지 준비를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편안하게 오늘 토크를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천생 사업가, 재테크는 꽝!
네.
요걸 이제 키워드로 저희가 봤는데 저랑 너무 똑같으신 게 아닌가.
네. 네.
사업은 많이 하신 거예요?
이번이 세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고, 그래서 사업은 다 성공을 거듭하면서 오신 건가요?
네. 좋은 경험으로 쌓였다.
아유, 나랑 똑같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예.
갑자기 손을 꼭 잡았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 이 말이. 예. 굳이 얘기 안 해도.
네.
예. 짠하네, 갑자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노래 불러야 될 것 같다.
예. 재테크는 해보시죠. <laughs> 일단 이 질문으로 제가 공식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공식 첫 번째 질문이에요.
네.
공식적인 질문.
네.
살림살이는 괜찮으십니까?
어렵습니다.
아,
아.
전에도 카페를 했었는데, 네.
첫 번째 카페. 예.
규모 있는 데로 옮기고 싶다.
두 번째도 카페.
네. 해서, 네.
예, 조금 더 키워서.
두 번째 카페가 여기,
예. 아, 그럼 여기가 두 번째 사업
진짜?
예, 예.
장소고 세 번째는 또 딴 데 카페가 또 있어요?
네네네. 거기는 주택은 아니고 오래된 건물.
예. 아, 이분이 보니까 야,
아.
아니,
CPR 전문가네, CPR 전문가.
그쪽으로만 재테크하시네요.
아, CPR 전문가야.
그러니까.
회생 전문가. 아니, 근데 지금 얘기를 들으면 되게 전문가스럽거든요?
그니까요.
예. 왜 어렵다고 하시는 건지 이게 이해가 안 되네요.
제가 지금 생각하기엔 좀 계획을 허술하게 세우지 않았나? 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예.
아, 어떤 자금 계획 같은 거.
장사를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이 되게 많은데, 생각보다
그렇다고 뭐 예비비를 미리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비비도 이제 거의 다 썼죠.
그러니까 예비비를 막 충당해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우리가 정부가 아니기 때문에 추경을 할 수도 없고.
네, 예. 그렇죠. 예.
그죠? 그러니까 뭐 이런 상황에서 빠듯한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벌어서 그쪽으로 갖다 쓰면서 메우기가 급급한 어떤 이런 상황이신가요?
그렇죠.
아, 자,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예비비도 거의 바닥이 났다고 하시니까 재테크를 통해서 좀 이런 거를 어떻게 좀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재테크는 뭐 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 저축 그리고 보험.
저축. 저축, 보험.
네.
일단 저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네네.
요즘에 저축 어때요?
일단 저는 개인 사업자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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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 사업자든 법인이든 우리가 저축하면은 사실 노란우산 공제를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노란우산공제 듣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네. 혹시 하고 계신가요?
예.
네.
오, 진짜?
하고 계세요?
네. 그럼요.
노란우산공제가 뭔지를 알고 계시나 봐, 정확하게.
네, 노란우산은 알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노란우산 공제라는 이름처럼 뭔가 우산이니까 뭔가 좀 가려줄 것 같잖아요.
예. 네. 받쳐주죠. 예.
그러니까 우리 사업자들이 퇴직연금처럼 대비를 할 수 있는 상품이 노란우산 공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퇴직연금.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설명해 주셨으니까 그 요거 외에 도움이 될 만한 다른 금융상품, 적금이나 뭐 이런 솔루션이 있어요?
네. 네네네. 하나 정도 상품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IRP 상품도, 네, IRP 상품 맞아요.
하나? 예. IRP? 이것도 많이 들어봤는데, IRP? 네.
직장인들이 되게 많이 가입을 하는데 이게 사실은 개인 사업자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절세 혜택, 그러니까 이제 세금을 덜 낼 수 있는 상품이다 보니까 이것도 사실은 퇴직연금 중에 하나인 거기 때문에 이 상품도 같이 이제 추가 만약에 여력이 되신다면 가입을 하시면 이거는 세액 맞아요.
오. 네, 네, 네. 아, 예. 예. 네. 복수가 가능해요? 예를 들면 노란우산공제가 있잖아요.
아,
네.
근데 또 만들어도 이게 둘 다 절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맞아요.
절세미인이네. 예.
어머머머머머.
아니, 그래서.
<laughs> 왜냐면 노란우산공제는 소득공제잖아요.
네.
<laughs> 아.
IRP는 세액공제. 다르니까 이게 공제 혜택도 그렇고 한도도 그렇고.
그러네. 소득에 대해서 공제되는 거하고 세액에 대해서 공제되는 거하고 다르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절세를 양쪽에서 잡을 수 있으니까 사실은 우리 사업자들은 세금만 좀 덜 내도 정말 숨통 트이거든요.
네, 네. 아우.
맞습니다.
그거 이제 절세잖아요, 진짜.
맞아요.
아우, 뭐 확실한 솔루션을 제공해 주셨네요.
네.
히에몬께서.
네.
자, 그럼 본인이 개인적으로 우리 몬스터즈에게 궁금한 게 혹시 있습니까?
네. 보험 상품을 몇 개를 가입을 했는데,
보험. 아, 몇 개라고 하면 복수네요, 이것도.
예. 근데 그 중에 제가 연금 상품이 있는지 없는지가 좀 궁금해요.
몇 개 정도나. 그러니까 그거 모르는 거지. 몇 개나 있는데 지금.
두 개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두 개? 두 개는 확실하고 아내는?
하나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아내는 <laughs> 하나는 확실하고, 그러니까 세 개는 확실한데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네요.
네.
요거는 이제 우리 머니 몬스터께서, 머니 전문가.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제가 또 정확히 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질문을 좀 드릴 텐데, 한 달에 지금 납입하는 보험료는 정확치는 않더라도 대충 한 어느 정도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세요?
네. 네네네. 예. 대충. 자동이체니까 잘 모를 수 있어요.
대충. 대충.
두 개 합쳐서 7만 원, 18만 원?
17만 원, 18만 원.
그리고 이제 그 아내분 것까지 같이 한다 그러면 아내분 한 10만 원 정도 되나요, 보험료가?
안 해볼 거 같잖아.
아니요. 아내는 3만 원, 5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한 20,
아, 이 보험이라는 거는 원금이 보장되기가 좀 어려워요.
음.
음,
왜?
음.
내가 보장을 위해서 가입을 했기 때문에.
보장성 보험이니까. 아.
그거는 우리가 흔히 얘기했을 때 자동차 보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자동차 보험, 자동차 종합보험을 이제 가입을 했어요.
예.
어차피 1년 단위니까 가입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1년 만기가 끝난 후에 사고가 없으니까 자, 내 돈 보험료 돌려주세요라고 하면 누가 돌려주겠습니까?
예, 예. 예, 안 돌려주잖아요. 예. 예.
안 주죠.
내가 보장을 산 거잖아요.
네.
그렇죠.
내 차가 뭐 뽀개질 수도 있는 거고 남을 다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처럼 위험보험료로 빠지기 때문에 100% 순수 소멸성 보험이 자동차 보험인데, 지금 같은 보험은 막 사망보험도 들어가 있을 테고 뭐 암진단비도 들어가 있을 테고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보장을 받아야 되다 보니까 보장보험료가 빠지는 거예요.
예. 그렇죠. 혹시 종신보험은 아니죠?
종신보험 하나랑 실비 하나.
<laughs> 뭐야, 나 툭 던졌는데.
그렇죠?
야, 이거 맞췄네, 내가.
아니 근데 맞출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으로 종신보험들은 많이 가입이 돼 있어요.
<laughs> 그쵸, 그쵸. 야, 지겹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뭐 한마디 또
아니, 지금 나이가 어린데 종신보험은 이 나이 때 들었으면 이제 얼마나 부어야 돼.
음.
그 안에도 이제 보장들이 있으니까.
아유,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종신보험이라는 건 말 그대로 사망보험금이 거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네.
사망보험금으로 빠지는 보장보험료가 가장 큰 게 종신보험이에요.
제일 크지.
그렇다 보니까 나는 사망에 대한 대비, 또 결혼까지 하셨으니까 그래도 내가 남겨진 가족한테는 사망보험금이라도 줘야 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해서 가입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필요할 수 있는 보험이란 말이에요. 근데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은 보험 나이가 15세만 넘어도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은 가정을 이뤘기 때문에 종신보험이 필요할 수는 있는 보험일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나 15살, 16살 먹은 애들조차도 사망보험금을 1억씩, 2억씩 넣어서 종신보험 가입하면 15만 원, 20만 원씩 나오는데 과연 그 사람들한테는 종신보험이 필요할까냐라는 거를 놓고 봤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는 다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예. 의미가 있냐? 예, 예.
이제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보험은 일단 매달 20만 원 정도씩 나가지만 실제적으로 최하 20년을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4,800이라서 큰 돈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꼭 필요한 보험이다라고 생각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필요하지 않은 보험임에도 불구하고 누구의 권유로 인해서 가입을 했다 그러면 나중에 우리 사장님도 아내분하고 나중에 증권을 다시 한번 보셔서 아, 이게 불필요한 보험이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나가는 것만 막아도 1년에 1,000만 원 이상씩 절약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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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중요하다. 어, 어, 어. 그러네. 그러네. 혹시 이 외에도 우리 저 몬스터스들께 궁금한 점 있으세요?
좀 궁금했던 두 가지는 많이 해결이 됐는데, 일단 절세 부분이 되게 궁금했었고,
아, 해결됐고.
아.
자영업자들이 절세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모르는 부분들을 많이 알려주시고 하니까, 그리고 몇 마디 안 들은 것도 되게 딱 핵심 이렇게 딱 말씀해 주신 게 아주 좋았습니다.
네네네네. 예. 아. 예. 오.